아, 예. 포토타임 저희가 순서가 있어요. 개개인이 찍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찍을 건데요. 저기 어, 막내 이후 배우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둥이. 여러분 원하는 포즈 있으면 소리쳐 주셔도 됩니다. 어디 보자, 예쁜가.
와. 와.
뭐 원하는 포즈 없으세요? 뭐 아무도 말 원하는 포즈는 하트 하트
하트 해주세요.
하트.
하트.
우와. 역시 신세대 하트.
볼하트 볼하트. 와, 저기 저, 저쪽 한번 봐주실게요. 하나 둘 셋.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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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가운데도. 아, 그쵸.
자, 하나 둘 셋.
와, 소리 장난 아니다.
좋고요. 가운데 시작.
가운데.
하나 둘
아유, 예뻐.
아, 예뻐라.
셋. 왜 이렇게 잘해?
잘 됐어요. 나오세요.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자, 려원이 두 번, 두 번째. 네. 어, 내가 들고 있어.
어, 이후 마이크 들어줄 거야.
다음엔 들어줄게.
원하는 거 있으세요?
하트요, 하트.
해적 인사, 해적 인사.
해적이, 아, 해적인데? 와.
나한테는 해달라고. 이쪽 볼게요.
존버의 새싹을 표현해주세요. 와.
이거 루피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대전.
어떻게 하지?
시켜주세요, 포즈. 없어요?
보라타 해주세요.
볼하트, 볼하트, 볼하트.
보라트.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선배님. 네. 자, 왼쪽.
왜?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한 번 더, 가운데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잘했어요. 자, 자 이제 기대할게요. 아이돌, 아이돌. 원하는 거, 원하는 거 없으세요? 맞아, 알아서 잘해요. 우리 수진 언니 알아서 잘해요.
맞아요, 다.
아이돌 저기 엔딩, 엔딩 요정 하나 해주세요.
어, 엔딩 요정 해주세요.
예. 예. 어떻게?
그냥 숨 이렇게 헐떡이면서.
좋았어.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왼쪽 한번 봐주세요. 왼쪽. 오른쪽. 남자 아이돌 포즈도 있어요?
나 생각 외로 이게 진짜 힘들었어.
가운데. 아, 좋아요. 가운데 남자 아이돌 포즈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없어요?
C D N.
멋있는 거, 멋있는 포즈.
우리 다 같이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같이.
와, 진짜 너무 힘들었어.
우리 포즈 하나 정할까요?
네, 좋았다.
같이 하트 해주세요.
네.
같이 하트.
같이 하트.
아니 같이 같이. 네, 네.
와. 그럼 키 맞춰서도 한번 해주세요. 우리가 너무 큰 거지. 그리고 이것도.
아니 그거 말고 나 배커 보여가지고.
나도 그래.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보인 애들끼리.
하나, 둘, 하트 해줘. 뭐야, 여기는 하트, 하트. 이쪽 볼까요?
이거 같은데?
한쪽. 한쪽. 가운데.
아, 네, 됐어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우리 같이 한번 찍어요. 같이, 같이.
아, 관객여러분하고, 아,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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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여러분, 여기 업로드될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에 얼굴 나오는 거 싫으시면 이렇게 조금 눈을 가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리 가리셔도 돼요.
저희 한 번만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우리 이 시간을 기념하기 위해서.